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꽃뱀에게 인생을 통째로 망쳐버린 남자연예인 7터킬이라. 사랑이 불러온 비극, 그리고 진실보다 빠른 여론의 칼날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7위 강은일, CCTV가 밝혀낸 진실의 그림자. 뮤지컬계의 신예로 주목받던 배우 강은일은 단 한 번의 술자리로 모든 것을 잃었다. 평소처럼 지인들과 어울린 자리였고 그날 밤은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모임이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 한 여성의 성추행 고소 소식이 전해지며 그의 인생은 순식간에 뒤집혔다. 사건이 알려지자 언론은 신예 배우 성추행 혐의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속보를 쏟아냈고 그의 이름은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단을 장악했다. 하루 만에 수백 건의 기사가 양산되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를 비난하는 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왔다. 사람들은 사실 확인도 없이 역시 겉모습에 속았다, 착한 척하더니 결국 이런 일이 터졌다는 말을 쏟아냈다. 그의 SNS는 비난 댓글로 마비됐고 예정된 공연은 전면 취소됐다. 단 한 장의 기사, 단 한 문장의 제목이 수년 동안 쌓아온 명예와 커리어를 무너뜨린 것이다. 경찰 수사 결과가 발표되기도 전에 대중은 이미 그를 유죄로 단정했고 언론은 그의 얼굴을 클로즈업한 사진을 반복적으로 내보내며 그를 범죄자처럼 몰아갔다. 당시의 여론은 폭풍 같았다. 확인되지 않은 추측이 진실보다 빠르게 퍼졌고 한 사람의 인생이 비난의 파도 속에 휩쓸려갔다. 그는 억울하다고 외쳤지만 아무도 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세상은 그를 지켜보지 않았고 대신 정해진 결론을 믿었다. 그러나 항소심에서 식당 CCTV가 복원되며 모든 것이 뒤집혔다. 화장실 문풍지에 비친 그림자의 움직임이 분석되었고 오히려 여성이 먼저 신체 접촉을 시도한 정황이 드러난 것이다. 법원은 결국 무죄를 선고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다. 세상은 다시 그를 찾아주지 않았다. 여론이 남긴 상처는 판결보다 깊었고 진실은 너무 늦게 도착했다. 6위 이민기, 합의의 순간이 악몽으로 바뀌다. 배우 이민기는 충무로의 기대주로 바른 이미지와 진중한 연기로 사랑받던 배우였다. 그런 그에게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일이 벌어진 것은 단 한 번의 사적인 만남 때문이었다. 부산의 한 클럽에서 우연히 알게 된 여성과 대화를 나누고 자연스럽게 친밀한 시간을 보낸 그날 밤은 평범한 하루처럼 지나갔다. 그러나 다음 날 아침 그는 갑자기 성폭행 피의자가 되어 있었다. 사건이 보도되자 언론은 기다렸다는 듯 충격과 배신이라는 단어로 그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다. 실시간 검색어는 순식간에 이민기의 이름으로 뒤덮였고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는 확인되지 않은 루머가 폭발적으로 퍼졌다. 겉으로는 반듯한 척하더니 결국 그럴 줄 알았다. 역시 연예인 다 똑같다.
사람들의 분노는 순식간에 그를 향해 불타올랐다. 방송 출연은 취소되고 광고 계약은 해지되었으며 그의 이미지는 단 하루 만에 완전히 무너졌다. 그는 아무리 억울함을 호소해도 믿어주는 사람이 없었다. 여론은 이미 판결을 내렸고 진실보다 감정이 앞섰다. 그러나 수사가 진행되면서 상황은 점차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DNA 검사 결과와 시간대 기록, 그리고 목격자 진술 모두가 그의 결백을 증명했다. 두 사람 사이에는 강제성이 없었고 모든 것은 합의된 관계였다는 사실이 명확히 드러났다. 결국 검찰은 무혐의 처분을 내렸다. 하지만 이미 세상은 그를 한 번 잃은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었다. 그가 다시 일을 시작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고 일부 대중은 여전히 의심의 시선을 거두지 않았다. 당시의 여론은 폭풍처럼 거세고 냉정했다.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 하나가 한 배우의 인생을 무너뜨렸고 대중은 그 폭풍 속에서 진실을 기다리지 않았다. 이민기 사건은 단 한 번의 오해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준 잔혹한 교훈으로 남았다. 5위 박유천, 조롱의 대상이 된 한류 스타의 추락과 진실. 그는 한때 아시아 전역을 뒤흔들던 한류의 얼굴이었다. 가수로서 배우로서 전성기를 누리던 박유천은 성균관 스캔들과 옥탑방 왕세자를 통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2016년 여름 세상을 뒤흔든 폭로가 터졌다. 한 유흥업소 종업원이 화장실에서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한 것이다. 사건은 삽시간에 퍼졌고 불과 며칠 만에 비슷한 내용의 고소가 연이어 쏟아졌다. 단 며칠 사이에 그는 4건의 성폭행 피소 사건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언론은 폭발적으로 반응했다. 국민 스타의 추락, 도덕성의 붕괴라는 자극적인 문구가 기사 제목마다 붙었고 박유천의 이름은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며칠 동안 차지했다. 수백 개의 기사와 수천 개의 댓글이 하루에도 몇 번씩 올라왔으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를 향한 비난이 쏟아졌다. 누군가는 그를 이중적 인간이라 부르며 조롱했고 또 다른 이들은 그의 과거 사생활을 끌어내어 비아냥거렸다. 대중은 더 이상 그를 배우나 가수로 보지 않았다. 오히려 변기천이라는 조롱 섞인 별명을 붙이며 그의 존재를 희화화했다. 방송사와 광고주는 그를 즉시 퇴출시켰고 팬들은 등을 돌렸다. 아직 아무런 수사 결과도 나오지 않았지만 사회는 이미 그에게 유죄라는 낙인을 찍었다. 여론은 폭풍처럼 거셌고 한때 영웅이었던 남자는 하루아침에 괴물이 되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드러난 진실은 전혀 달랐다. 모든 고소인이 거짓 진술을 한 것으로 드러났고 한 명은 금전적 대가를 받은 사실이 밝혀져 무고죄로 실형을 선고받았다. 박유천은 전면 무혐의 처분을 받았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세상은 그의 결백보다 처음에 자극적인 이야기만 기억했다.
그가 손에 쥔 것은 판결문 한 장의 무죄였지만 그가 잃은 것은 명예와 신뢰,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인생의 무대였다. 4위 이진욱, 스스로 진실을 밝힌 남자. 배우 이진욱은 오랜 시간 동안 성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배우로 평가받아왔다. 그의 이름은 언제나 품격과 안정감을 상징했다. 그러나 2016년 여름 한 줄의 속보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배우 이진욱, 여성 A씨 성폭행 혐의로 고소. 그날 오후부터 포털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는 그의 이름으로 뒤덮였고 수많은 기사와 댓글이 쏟아졌다. 그가 출연한 드라마의 클립 영상은 댓글 기능이 차단되었으며 브랜드 광고는 계약 해지를 검토하기 시작했다. 여론은 순식간에 냉혹하게 변했다. 사람들은 그가 보여주었던 진중한 이미지와 사건의 내용이 맞지 않는다며 실망과 분노를 드러냈다. 일부 언론은 사실 확인도 없이 자극적인 제목으로 기사를 쏟아내며 그를 사회적 가해자로 몰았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역시 믿을 사람 없다, 겉으론 신사지만 뒤로는 다 똑같다는 식의 조롱이 퍼졌다. 아직 어떤 수사 결과도 발표되지 않았지만 대중은 이미 판결을 내리고 있었다. 그가 아무리 억울함을 호소해도 사람들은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진욱은 침묵하지 않았다. 그는 스스로 경찰에 자진 출석하며 진실을 밝히겠다고 했다. 거짓말 탐지기 검사와 DNA 감식 등 가능한 모든 과학적 검증 절차에 협조했다. 그의 행동은 일부 대중의 시선을 되돌려놓기 시작했다. 수사가 진행되자 진실이 드러났다. 여성의 진술은 일관성이 없었고 증거 또한 두 사람의 관계가 합의된 것이었음을 보여주었다. 결국 여성은 무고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고 이진욱은 완전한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 하지만 여론의 폭풍이 남긴 상처는 깊었다. 사람들은 결백이 입증된 뒤에도 쉽게 믿지 않았고 그는 오랫동안 의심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야 했다. 당시의 여론은 너무나 빠르고 강력했다. 확인되지 않은 추측이 사실처럼 퍼졌고 한 사람의 명예는 한순간에 무너졌다. 진실이 밝혀졌을 때는 이미 모든 것이 늦어 있었다. 그럼에도 그는 조용히 다시 일어서며 말했다. 나는 숨지 않았다. 진실을 믿었고 결국 진실이 나를 구했다. 그의 말은 세상의 잔인한 속도를 정면으로 마주한 한 남자의 마지막 신념처럼 남았다. 3위 박시후, 한순간에 추락한 로맨스의 제왕. 드라마 공주의 남자와 청담동 앨리스로 로맨스의 제왕이라 불리던 배우 박시후는 2010년대 초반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남자 배우 중 한 명이었다. 부드러운 미소와 깊이 있는 연기로 수많은 여성 팬들의 사랑을 받았고 그는 이미 스타라는 타이틀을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었다. 그러나 2013년 2월 한 여성의 성폭행 고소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의 인생은 단 하루 만에 무너졌다. 사건의 시작은 단순한 술자리였다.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된 여성과의 만남이 있었고 이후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그 만남은 돌연 성폭행 사건으로 둔갑했다. 언론은 폭풍처럼 달려들었다. 로맨스의 왕자, 충격의 이면, 스타 배우의 이중적 민낯이라는 제목이 붙은 기사들이 쏟아졌고 박시후의 이름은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다. 하루에도 수십 건의 보도가 이어졌으며 그의 외제차와 부동산, 광고 수입까지 세세히 공개되었다. 심지어 일부 매체는 그의 인기와 재산을 권력형 범죄의 배경처럼 묘사하며 여론을 자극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를 향한 비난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역시 잘나가는 사람은 믿을 수 없다. 로맨스 배우의 가면이 벗겨졌다는 조롱이 이어졌고 그의 팬클럽은 순식간에 해체되었다. 그러나 수사가 진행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다. 경찰 조사 결과 두 사람의 관계는 명백히 합의된 것이었으며 강제성의 증거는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았다. 결국 박시후는 무혐의 판정을 받았고 사건은 종결되었다. 하지만 이미 여론은 너무 멀리 가 있었다. 그가 무죄라는 사실보다 처음의 충격과 추락이 더 오래 기억되었다. 방송 출연은 불가능해졌고 광고주들은 손해배상을 요구했다. 그가 쌓아올린 명성은 단 한 줄의 기사로 무너졌고 그 뒤를 덮은 것은 진실이 아닌 편견이었다. 그 당시의 여론은 거대한 폭풍이었다. 사실 여부는 중요하지 않았다. 자극적인 제목, 빠른 소비, 그리고 대중의 분노가 결합된 여론은 그를 가차없이 삼켜버렸다. 비난은 멈추지 않았고 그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진실이 밝혀졌을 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 박시후의 이름은 법적으로는 깨끗해졌지만 대중의 기억 속에서는 여전히 한순간에 추락한 남자로 남아있었다. 2위 김건모, 유튜브 폭로가 만든 재앙의 서막. 잘못된 만남, 핑계, 서울의 달. 1990년대를 대표하는 명곡을 쏟아내며 국민 가수로 불렸던 김건모는 그 시대의 상징이었다. 수많은 히트곡과 따뜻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그는 2019년 인생의 가장 큰 파도를 맞았다. 유튜브의 한 채널에서 유흥업소 여성 성폭행이라는 제목의 폭로 영상이 공개된 것이다. 영상이 올라온 지 몇 시간도 되지 않아 조회수는 수십만을 넘겼고 포털 실시간 검색어는 그의 이름으로 도배되었다. 결혼 소식을 전한 지 불과 몇 주 만의 일이었기에 충격은 배가 되었다. 언론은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인용하며 국민 가수의 몰락 충격의 이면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을 붙였다. 방송사들은 재빨리 그의 출연분을 삭제하거나 편집했고 예정되어 있던 콘서트는 모두 취소되었다. 광고주들은 계약을 해지했고 그와 함께 작업하던 동료들조차 침묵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폭로 영상을 근거로 한 추측이 무분별하게 확산되었고 사람들은 역시 연예인도 믿을 수 없다, 겉과 속이 다른 인간이라는 비난을 쏟아냈다. 단 한 장의 고소장, 단 하나의 영상이 세상 전체를 뒤집어 놓았다. 그는 모든 혐의를 부인하며 수사에 성실히 임했지만 여론의 기세는 꺾이지 않았다. 이미 대중은 그를 유죄로 단정했고 언론은 클릭수를 위해 새로운 의혹을 만들어냈다. 진실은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다. 사람들은 그가 수십 년간 쌓아온 음악적 업적보다 폭로 영상의 자극적인 한 장면만 기억했다. 그렇게 그는 무너졌다. 그러나 검찰 수사 결과 사건을 입증할 만한 물리적 증거는 전혀 존재하지 않았고 강제성 또한 확인되지 않았다. 결국 김건모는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 하지만 모든 것이 끝난 뒤에도 여론은 돌아오지 않았다. 이미 무너진 신뢰는 회복되지 않았고 그의 이름은 여전히 논란의 가수라는 꼬리표와 함께 검색되었다. 당시의 여론은 거대한 폭풍이었다. 확인되지 않은 영상 하나가 진실보다 먼저 세상을 움직였고 클릭과 조회수가 정의를 대신했다. 김건모 사건은 단 한 번의 폭로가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음을 보여준 디지털 시대의 가장 잔혹한 경고로 남았다. 1위 강지환, 조작된 정황과 왜곡된 보도로 잃어버린 인생. 배우 강지환은 쾌도 홍길동, 7급 공무원, 몬스터 등을 통해 탄탄한 연기력과 대중성을 동시에 인정받은 스타였다. 언제나 성실하고 점잖은 이미지로 알려진 그는 팬들에게 믿음의 상징이기도 했다. 그러나 2019년 7월 한밤의 속보 한 줄이 모든 것을 바꾸었다. 배우 강지환, 소속사 직원 성폭행 혐의로 긴급 체포. 그날 이후 그의 인생은 순식간에 무너졌다. 언론은 톱배우의 충격적 추락, 국민 배우의 민낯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기사를 쏟아냈고 방송사와 포털 사이트는 그의 얼굴을 반복해서 내보냈다. 여론은 마치 오래된 분노를 기다렸다는 듯 폭발했다. 댓글창은 순식간에 불탔다. 역시 남자 연예인은 다 똑같다. 이중적인 인간. 겉으론 신사, 뒤로는 괴물. 확인되지 않은 루머가 꼬리를 물었고 누군가는 과거의 사소한 일화를 끌어와 마치 진실처럼 포장했다. 하루아침에 그를 향한 조롱과 분노가 온라인 전역을 휩쓸었다. SNS에서는 강지환, 하차운동이라는 해시태그가 퍼졌고 그가 출연 중이던 드라마는 방송 중단을 선언했다. 광고주는 즉시 계약 해지를 통보했고 대중은 아직 수사 결과조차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그를 가해자로 확정했다. 기자들은 경찰서 앞을 밤새 지키며 그의 모습을 포착하려 했고 새벽 뉴스에서는 고개 숙인 채 호송차에 오르는 그의 영상이 실시간으로 중계되었다. 사람들은 그 장면 하나만으로 모든 판단을 끝내버렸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사건은 전혀 다른 얼굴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경찰 수사 과정에서 확보된 증거들이 피해자의 진술과 일치하지 않았고 사건 발생 시간대와 행동 경로에도 심각한 모순이 드러났다. 결정적인 전환점은 피해자라 주장한 인물 중 한 명의 통화 녹취 파일이었다. 그 안에는 지시받은 대로 진술하라는 음성이 담겨 있었고 이는 단순한 오해가 아닌 누군가의 의도적 조작 가능성을 시사했다. 이후 현장 분석과 디지털 포렌식 결과 DNA와 지문, 진술의 불일치가 속속 드러났고 수사 방향은 완전히 바뀌었다. 결국 검찰은 강제성 혐의를 입증할 증거가 없다고 판단해 불기소 처분을 내렸다. 그는 법적으로 완전히 무죄였다. 그러나 여론은 돌아오지 않았다. 무혐의 판정이 발표된 이후에도 봐줬다, 돈으로 덮었다는 악성 댓글이 이어졌고 방송 복귀 시도는 번번이 무산됐다. 그의 이름은 여전히 포털 검색창에서 논란, 혐의, 성폭행이라는 단어와 함께 따라붙었다. 언론은 그가 결백하다는 사실을 대서특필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처음에 충격적인 기사만 기억했고 진실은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다. 그때의 여론은 그야말로 폭풍이었다. 한 사람의 인생이 단 한 줄의 뉴스로 파괴될 만큼 거세고 냉정했다. 사실보다 감정이 앞섰고 확인보다 분노가 빨랐다. 누군가의 클릭 욕심과 대중의 분노가 결합했을 때 진실은 설 자리가 없었다. 강지환은 결국 모든 혐의에서 벗어났지만 이미 방송 하차와 광고 취소, 명예실추라는 돌이킬 수 없는 대가를 치러야 했다. 그는 훗날 인터뷰에서 조용히 이렇게 말했다. 진실이 밝혀진다고 해서 무너진 인생이 돌아오진 않습니다. 그 한마디는 거짓보다 여론이 빠른 세상, 진실이 늦게 도착하는 사회가 만들어낸 잔혹한 현실을 가장 정확히 표현한 문장으로 남았다.